자, 이천십육 년 유월 십팔 번 문제입니다. 에이비씨 기체를 사백 케이 일 리터 용기에 넣고 어, 각각의 압력을 구했어요. 자, 그랬을 때 첫 번째는 압력이 사 점 팔이었고 그 다음에 온도를 낮춰서 다시 압력을 쟀어요. 그랬더니 물질이 비씨만 남아있고 어, 이때 압력은 영 점 팔. 자, 그 다음에 어, 콕을 열었다가 충분한 시간이 흐른 다음에 닫았어요. 이 말은 어, 기체들이 확산이 되었다라는 건데 용기의 부피가 똑같으니까 똑같은 몰수만큼 양쪽에 나눠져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온도를 낮췄더니 C만 남았고 피쓰리가 영 점 일 기압이에요. 자, 이게 도대체 뭔 소리냐? 자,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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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봅시다. 지금 현재 가에서는 용기 일에 지금 콕은 닫혀 있어요. 에이비씨가 존재한대요. 사 점 팔 기압이래요. 요거는 A의 압력, B의 압력, C의 압력을 합한 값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온도만 낮췄대요. 절반으로. 자, 그럼 보세요. 온도가 이분의 일이 됐죠. 자, 지금 현재 부피는 변하지 않습니다. 자, 부피가 변하지 않으면 피브이는 엔알티에서 온도 안 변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지금 각 물질의 몰수는 변하지 않았어요. 자, 그러면 온도가 바뀌었다라는 것은 압력도 따라 바뀐다라는 건데 온도가 이분의 일이 되면 압력도 몇 분의 일이 됩니까? 이분의 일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현재 어, 이백 케이로 낮췄더니 A가 어이 사라졌대요. A는 어떻게 됐을까요? 액체가 됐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피투는 피비와 피씨의 압력, 즉 B와 C의 압력일 건데 이 압력들은 온도가 사백에서 이백으로 감소 이분의 일이 되었으므로 얘네들은 원래 압력의 이분의 일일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여기까지 한 다음에 콕을 열었다가 닫았대요. 자, 콕을 열었다 닫았다는 것은 나눠졌다라는 겁니다. 따라서 각 물질들이 이분의 일씩 나누어졌다는 거예요. 일과 이에 각각 일, 일 대 일로 어, 나누어진다 라는 겁니다. 일 대 일로 나누어진다라는 건 압력도 그만큼 줄어든다라는 거죠. 따라서 얘는 일단 나누어졌다, 이에 들어갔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음, 지금 현재 나에서는 피씨가 원래의 이분의 일이었는데 나누어졌어요. 그러니까 여기에 곱하기 몇이 됩니까? 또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온도도 또 이분의 일이 됐대요. 따라서 곱하기 이분의 일인 거죠. 됐어요? 그래서 라의 압력은 나에 있는 C의 압력의 절반으로 나눠졌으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이고 온도가 또 이분의 일이 됐으니까 또 곱하기 이분의 일, 즉 팔분의 피씨일 거다라는 겁니다. 그게 얼마냐? 영 점 일 기압이래요. 아이고, 다 됐네요. 따라서 C의 압력은 영 점 팔 기압, B의 압력도 그렇다면 영 점 팔 기압이죠. 왜냐하면 이분의 피비 더하기 피씨가 영 점 팔 기압이었으니까. 따라서 피에이는 얼마냐? 사 점 팔에서 마이너스 영 점 팔, 마이너스 영 점 팔 하니까 몇 기압이다? 삼 점 이 기압이다. 자, 이럴 때 B의 몰분율, 가에서 B의 몰분율. 자, 몰분율은 전체의 아, 기체의 몰수분의 본인의 몰수 또는 전체의 압력분의 계의 압력이죠. 자, 전체 압력은 삼 점 이 더하기 일 점 육이죠. 그쵸? 그래서 전체 압력은 삼 점 이 더하기 영 점 팔 더하기 영 점 팔 분의 영 점 팔입니다. 따라서 얘는 육분의 일이죠. 자, 요 과정 잘 보시고 순차적으로 얘가 왜 팔분의 피씨인지만 생각하시면 될 문제인 것 같아요. 오케이.